대륙 이동설. 과거에 한 덩어리였던 대륙, 이걸 다른 말로 판게아라고 합니다. 판게아는요, 약 3억 3,500만 년 전에 대륙들이 하나로 붙어서 형성된 거대한 대륙이에요. 그래서 지구에 거대한 대륙 하나가 존재했습니다. 이걸 판게아라고 해요. 판은 모든을 뜻하는 거고요. 게아는 땅을 뜻하는 겁니다. 자, 과거에 한 덩어리였던 대륙 판게아가 서서히 갈라지고 이동해서 현재와 같은 분포가 되었다는 학설이에요. 베게너가 주장했습니다. 베게너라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베게너는 독일의 물리학자고요. 기상학자였습니다. 약 3억 3,500만 년 전에는 판게아라는 거대한 하나의 대륙이 있었어요. 약 1억 5천만 년 전에 갈라지기 시작해서 현재와 같은 분포가 됐다. 대륙의 이동 모습, 대륙들은 과거에서 현재까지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베게너가 대륙 이동설의 증거를 제시해요. 해안선 모양의 일치, 화석의 분포, 빙하의 흔적, 산맥의 연속성, 이렇게 네 가지를 제시했는데요. 남아메리카 동해안하고 아프리카 서해안이 해안선이 일치됩니다. 남아메리카 대륙의 동쪽 해안선과 아프리카 대륙의 서쪽 해안선이 잘 들어맞는다. 자, 동서가 헷갈리면요, 한반도 지도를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가 동해, 여기가 서해니까 요쪽이 서쪽, 요쪽이 동쪽. 아프리카 입장에서는요, 요쪽이 동쪽, 요쪽이 서쪽입니다. 화석의 분포, 멀리 떨어진 대륙에 흩어져 있는 같은 종의 화석 분포 지역이 연결된다. 뭔 소리지 보자. A란 사람과 B란 사람이 있었고 C란 사람이 있었는데 얘네들이 머리가 이렇게 서로 붙어 있었던 거야. 자, 그런데 E가 생겼어. 그래서 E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했습니다. 그럼 이들이 이렇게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었어요. 그런데 얘는 미국으로 가고 얘는 호주로 가고 얘는 한국에 남았어. 그러면 서로 떨어진 멀리 있는 대륙에서 똑같은 종의 E가 발견되죠. 이 뜻은요, E가 태평양이나 대서양을 건너간 게 아니라 서로 얘네들이 원래는 이렇게 붙어 있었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여러 대륙에 걸쳐서 같은 종류의 고생물 화석이 발견돼요. 자, 그래서 이 고생물이 현재 바다를 건넌 게 아니라 원래 얘네들이 붙어 있었는데 여기에 생존하던 것들이 이제 대륙이 멀어지면서 여러 대륙에서 발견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 대륙에 있는 똑같은 고생물 화석을 통해서 대륙이 원래 붙어 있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요. 빙하의 흔적, 여러 대륙에 남아있는 빙하의 흔적이 남극을 중심으로 모인다. 그러니까 자, A란 사람과 B란 사람, C란 사람, D란 사람이 있었는데 여기 얼음이 이렇게 얼어있던 거야. 자, 이렇게 대륙이 이동해 가면 긁히는 흔적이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대륙이 이렇게 서로 멀어졌단 말이지. 근데 긁히는 흔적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야. 그럼 얘네를 붙여보면요. 이렇게 긁히는 흔적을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가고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가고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가서 드르륵 드르륵 긁히는 흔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다음 산맥의 연속성. 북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의 산맥이 하나로 이어집니다. 산맥의 지질 구조가 연결된다. 이 뜻은요. A 지역이 1번 지층, 2번 지층, 3번 지층, 4번 지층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나타났어요. 근데 B 지층도 역시 1번 지층, 2번 지층, 3번 지층, 4번 지층이 나타난 거야. 두께는 틀리지만. 그러면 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이 순서가 똑같이 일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북아메리카 대륙, 유럽 대륙의 지질구조가 연속적으로 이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맥의 지질구조가 연결된다. 산맥의 연속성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다시 대륙이동설의 증거 네 가지 외워두세요. 해안선 모양 일치, 화석 분포, 빙하의 흔적, 산맥의 연속성. 됐죠? 자, 그런데 대륙이동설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 거대한 대륙이 이동하는 원동력, 왜 움직이는지 그 힘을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나중에 밝혀지게 되겠지만 맨틀 대류에 의해서, 즉 물 위에 나무판이 떠 있는데 물이 이렇게 대류하면서 나무판들을 이동시키듯이 요 맨틀이 서서히 움직이면서 대류하면서 A 대륙과 B 대륙을 이동시킨다는 것이 나중에 밝혀지게 됩니다. 미래의 대륙 분포. 대륙들은 현재도 끊임없이 이동하고 있으므로 먼 미래의 대륙 분포는 현재와 달라질 것이다. 인도 대륙은 유라시아 대륙 쪽으로 이동하고 히말라야 산맥을 형성하고 이러한 충돌이 계속되면 먼 미래의 인도 대륙은 사라지고 히말라야 산맥은 현재보다 높아질 것이다. 빙하의 흔적. 현재 적도와 가까운 인도나 아프리카 대륙에 빙하의 흔적이 남아있어요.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적도 부근이고요. 여기가 북극, 여기가 남극이에요.
근데 적도 부근에 빙하의 흔적이 있다는 뜻은 옛날에 여기가 빙하가 생긴 게 아니라 얘가 이동하면서 남극에 생겼던 빙하가 대륙에 흔적을 남기면서 이렇게 대륙이 이동하면서 그 흔적이 현재 남아있는 거예요. 과거 이 대륙들이 기온이 낮은 극지역에 모여 있다가 현재 위치로 이동했다는 증거가 됩니다.